우리 지붕은 저게 이제 예, 풀을 얹혔는데 저게 이제 livingroof라 그래서.
그러니까. <laughs> 네. 아이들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것 같아요.
예, 예.
기숙사 벽면 속에 집단이 들어있고 교실 지붕에 풀이 자라고 있는 그런 학교인 거잖아요.
예, 예.
<laughs> 네.
그리고 이제 또 저희들이 하다 보니까 컨테이너를 가지고 이렇게 좀 도수실로 활용을 하는데, 여기가 이제 우리 그
네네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여기가 이제 학교 현관에 해당되는 공간인데, 공간 배치가 이렇게 데크가 있으면서 데크를 삥 둘러서 한눈에 보이게 이렇게 교실이 <laughs> 배치돼 있어가지고 <laughs> 애들 다 나갔어?
학교고요. 예, 예.
도서관 갔어? <laughs> 애들이 무지 귀여울 것 같은데요?
맞아요. 아주 뭐,
엄청 귀여울 것 같은데요? 어머 세상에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 공간이 굉장히 재밌어요. 지금 어, 지붕에는 풀들이 보이고, 나지막한 지붕에 풀들이 보이고, 가운데는 또 네, 중정에 나무가 있고, 학교가 정말, 그쵸, 아이들 키우는 학교는 어떤 학교든지 사실 이런 공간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중정이. 예, 예, 예. 우리가 이제 그 교실이 부족하고 해서 컨테이너를 가지고 교실로 쓰다가,
네, 네. 여기 도서관이라고 맞죠?
예, 맞아요.
아까. 네네.
부모가 이 컨테이너 사업을 하는 분이 있는데 불러다가 또 컨테이너를 버리지 않고 이 컨테이너 세 개를 예, 붙- 붙여서 예, 예, 붙여서 창도 다시 만들고 해서 지금은 이걸 아이들 도서실로 쓰는데,
네네. 네. 아, 폐 컨테이너를 활용해서? 네네네. 네. 네, 근데 겉에를 무지개색으로 이렇게 채색하니까 이것도 이것대로의 어떤 재미도 있고, 근데 또 이게 컨테이너 재활, 그것도 재활용 컨테이너인데 안에 딱 들어와 보면 완전히 나무로 이렇게 돼 있어서요.
예, 맞습니다. 예, 재활용도 되고, 예, 그래서 이거는 다시 우리가 나무를 이렇게 안을 만들고 밑에 난방도 돼서 아이들이 책 보고 하기가 아주 이 공간을 좋아하죠.
아, 근데, 근데요, 저 정말 궁금한데 요즘에는 컨테이너로 농막 같은 거 만들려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
예, 예,
근데 제일 어렵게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, 밖에는 그렇다 치고 안에가 너무 컨테이너 같지 않을까.
예, 예.
근데 이 안에는 완전히 나무로 이렇게 내장을 하니까 이 안에가 완전히 시원한데요?
아, 그럼요. 예.
완전히 시원하고, 네.
사실은 요즘은 뭐 원하기만 하면 안에다가 화장실이나 샤워장도 다 열 수 있고요.
네. 네네네. 와, 아니, 제 생각에는 그러면 어, 저 같아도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컨테이너 활용해서 그러면, 네, 네네.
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죠. 그럼요. 그래서 저, 저도 이 컨테이너 건물을 어, 선호합니다.
네네. 컨테이너 가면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, 네.
이게, 예, 예. 이게 짓기도 빨리 짓고, 또 이제 하기 나름으로 안에 에, 그 실내 인테리어를 잘만 하면, 어, 참 이렇게 멋, 멋진 공간이, 예,
편하잖아요. 편하잖아요. 네. 네. 지금 손색가 없거든요. 그러면서 제가 지금 가장 인상적인 거는 이 안에가 지금 밖에 더운데 이 안에가 지금 서늘해요.
예. 아, 그래요. 예.
그건 왜 그럴까요? 여기가, 여기 나무 그늘 져서 그런가?
아, 뭐, 그, 저 위에가 보면 보통 컨테이너가 덮거든요.
네. 네네. 그거 엄청 높잖아요.
근데 그게 이제 위에가 바람이 가할 수 있도록 위에 또 지붕이 하나 더 있어요.
네.
위에 창고가. 그러다 보니까 에, 기본적인 더위는 막아주고 또 가운데 시원한 공기가 흘러가니까 밑에는 어, 괜찮죠.
아, 아. 아, 위에 뭐가 있어요? 아, 그게 그러니까 컨테이너를 거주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될 수 있네요.
음, 그렇죠. 그럼 어, 어, 겨울 좋죠.
여기 겨울에는 어때요? 여기 겨울에, 겨울에 여기 안 추워요?
겨울에 이제 대기 추우면 난방을 조금만 하면 되지만 난방은 다 돼, 기본적으로 하고 있죠.
아, 여기 나- 바닥 난방 되나요? 아, 전기 패널이요.
전기 패널. 근데 이제 그렇게 뭐 춥지는 않아요.
아, 네네.
우리가 지내보니까.
춥지도 않고, 덥지도 않고, 그죠?
예, 예. 예. 괜찮은 편이에요.
그러면 컨테이너도 얼마든지 저렴한 비용으로 세컨 하우스 같은 거요.
예, 우리, 예, 그럼요.
할 수 있는 게 되는 거네요?
그래서, 그래서 우리가, 저는 오히려 요즘 같이 건축비가 높고 하는데, 우리가 좀 권하는 편이에요.
아, 네네네. 그렇죠. 아, 제가 좀 멀리 찍어 볼게요. 이 위에가 지금 컨테이너 위에 이렇게 차양이 있네요.
예, 위에를 저렇게 해놓으니까 시원한 거예요.
그럼 저거는 태양열 패널은 아니고 그냥, 네네.
아, 그냥 이렇게 그냥 저 창고인데, 여기다가 이제, 어, 예, 감자나 뭐 고구마나, 아, 뭐야, 양파나 마늘 지금 널리고 있고, 뭐 이렇게 그런 공간인데, 이렇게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위에 이 층도 나름대로 쓸 수 있고, 그렇게네.
아, 창고로도 쓰고. 네네네. 예, 예. 아, 어, 예. 굉장히 활용도 있잖아요. 위에 공간이 완전히 테라스, 넓은 테라스가 되면서 아래 공간은 시원하고 보기도 좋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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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예, 예. 그런 셈이죠.
아, 저 너무 좋아 보이는데 <laughs> 지금 제가 응용해 봐야 될 것 같은.
예, 그래서 이거는, 아, 예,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괜찮습니다.
어렵지도 않은 것 같아요.
예,
기존의 평범한 컨테이너 가지고 이렇게 활용하신 거잖아요.
예, 예, 예. 그럼요. 못 쓰는 어, 컨테이너죠.
어, 그런 거죠. 네. 지금 올해 그 날씨도 덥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태양열 패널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되시나요?
음. 이게 이제 삼 킬로와트짜리인데, 이게 설치된 게 벌써 십육 년, 칠 년쯤 됐는데, 어, 그런 대로 이렇게 쓰죠.
네네. 네네. 네.
우리 학교에 건물로서.
네.
예, 예.
네. 아이고, 예. <laughs>